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놀이터입니다. 네, 오늘은 Chapter 식스틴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주어, 진주어 이게 무슨 말일까? 주어기는 한데 하나는 가, 가짜라는 뜻이고요. 하나는 진짜라는 뜻이죠. 자, 그럼 일단 형태부터 보실게요. 자, 우리가 it을 어, 날씨를 나타낼 때 뭐 비인칭 주어 it 이런 거 배운 적 있었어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는 it은 가짜 주어, 그죠? 가주어라고 불립니다. 언제 그러냐면, 자, to 부정사 이하가 긴 주어를 만들 때 주어 자리에 있지 않고 가짜 주어를 주어 자리에 앉히고 진짜 주어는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경우, 그때 사용하는 게 it 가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짜 주어, 우리를 가주어를 다른 말로는 형식상의 주어라고도 합니다. 형식상 주어. 주어 역할을 하는데 그냥 형식적으로만 한다는 거죠. 얘가 아무 의미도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형태를 보시면 it is 또는 과거일 때는 it was 다음에 어떤 형용사가 나오겠죠. 힘들다, 뭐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진짜 주어가 to 이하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 해석하실 때는 이 부분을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o 부정사 하는 것은 형용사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나오는 예문을 보시면서 같이 보실게요. 자, to study English is fun 그랬어요. 자, 동사죠. 동사 앞에 이렇게 주어가 있어요. 그죠? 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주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그죠? 자, is fun. 재미있어요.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그 비동사 이하에 있는 동사, 그쵸? 이 보어라고 하죠. 이 보어보다 앞에 주어가 훨씬 더 깁니다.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렇죠. 가주어 it을 요 주어 자리에 세워놓고 It is fun, 재밌다. 진짜 주어를 문장 맨 끝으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 It is fun to stay in, uh, to study English 이렇게 되는 거죠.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fun, 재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그림하고도 같이 보시면 자, It's interesting to take pictures 돼 있죠. 자, take pictures 하면 우리가 사진을 찍다라는 동사죠. 그 동숙어입니다. 자, it은 그렇죠. 가주어예요. 가짜 주어니까 해석은 따로 하지 않죠. 어떻게 한다 해석은 요게. 그렇죠. Take a picture. 사진 찍는 것은 진짜 주어. 어떻다? Interesting. 재밌다. 네. 아래 보시면 자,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일 번. 수학을 공부하는 것은 어렵다. 뭐뭐 하는 것은 이 부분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죠? 어렵다, difficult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그래서 something is difficult to study English. 그쵸? 진짜 주어가 뒤로 왔으니까 앞에는 그죠? 가짜 주어 it, it을 써주면 됩니다. It is difficult to study math. 뭐 혼자서 공부하는 것은 하면 뒤에 by Oneself. 혼자서, 그쵸? 스스로 공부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영화를 보는 것은 재미있었다. 자, 그 영화를 보는 것은 이 부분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죠? 재미있었다. 자, 과거형이네요. Was fun 이렇게 되겠죠. To watch the movie. To watch the movie was fun 하면 되는데, 그죠? 주어가 길다고 보고 가짜 주어 it을 써주고 It was fun to watch the movie 이렇게 가주어 구문을 써보았습니다. 삼 번 영어로 편지를 쓰는 것은 쉽다. 자, 쉽다, it's easy 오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to 부정사 써야 되죠? 편지 쓰다, to write a letter. 뭐로? In English 하면 영어로 라는 뜻이죠. 프랑, 어, 프랑스어로 하면 in French 뭐 이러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의미가 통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그랬어요. 자, 보겠습니다. It is hard. 자, it 가주어, to야 진주어가 와야 되겠죠? 그러면 잘 모르겠지만 to 이렇게 써놓고 보시면 어렵습니다. Hard, difficult. 그죠? 어렵다라는 뜻이죠. 뭐가 to 다음에 동사 와야 되죠. 그죠? Solve 하면 문제를 풀다, 해결하다라는 뜻이에요. 문제를 풀다, 해결하다. 자, 그러면 solve the problem 써볼까요? Solve, 해결하는 것은 어렵다. 뭐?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hard, 어렵다. 진주, 아, 가, 가주어, 그리고 진주어 이렇게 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삼 번 다음 대화에서 두 사람이 할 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자, A번 보실까요? How about riding a bike? 자, ride, 우리가 뭐 자전거나 이런 걸 탄다라고 할 때 ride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그래서 ride a bike, 자전거를 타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상대방한테 이제 뭐 물어보거나 권유할 때, 그쵸? How about riding a bike? 자전거 타는 게 어떨까? 했더니 친구가 It's too hot. 어, 너무 더워 그랬어요. 자, 이때 it은 가주어인가요? 아니죠. 자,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자, 비인칭 주어 it과 가주어 it을 구분하셔야 돼요. 이때는 날씨를 나타냈네요. Then 그러면 what do you want to do? 너 뭐 하고 싶은데? 했더니 B가 It'll be fun to watch a movie 그랬어요. 자, it 이때는 뭐예요? 그렇죠. 가주어죠. 자, it'll be fun. 재밌을 것 같아. 뭐 한다면 to watch a movie. 그죠? 영화를 보는 것은 재밌을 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죠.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했더니 That's a good idea. 음, 좋은 생각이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할 일은 그죠? Watch a movie. 영화 보기였습니다. 네. 자, 비인칭 주어 it과 가주어 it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그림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라고 돼 있죠. 자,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그렇죠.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를 배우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It is good. 좋아요. 뭐가요? To walk the dog. 자, walk은 걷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쵸, 무엇 무엇을 산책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개나 뭐 고양이, 그쵸? 그런 애완동물을 산책을 시켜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walk the dog 하면 산책을 시키다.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일은 is good. 어, 좋습니다. 자, 이 번 보시면요. 자, it is good. 이또 역시 가주어가 되겠죠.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강아지를 목욕시키죠. To wash. 자, it is good to wash the dog. 자, 강아지를 씻기는 것은 좋다. 그쵸? 자, 오 번부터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주어 it 구문으로 바꿔보세요. 그랬으니까 우리가 주어를 한번 구분해 볼까요? 오 번. To make a program is very difficult. 자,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은 주어죠. Is. 어떤데요? Very difficult. 아주 어렵습니다. 그랬어요. 주어가 기니까요. It 가주어 써주면 되겠죠. It is, 그렇죠. Difficult. 요게 일 번 자리에 오면 되겠네요. 그죠? It is difficult. 그 다음에 그죠? To make a program. To make a progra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또 보실게요. 육 번. To read comic books. 여기까지가 진짜 주어. Is fun. 재밌다. Comic book 하면 만화책이죠. 만화책을 읽는 것은 is fun. 즐겁다. 그러니까 쓰면 그렇죠. It is fun. 즐거워요. 뭐 하는 게? To read comic books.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To play soccer is very exciting. 자, 비동사 앞에가 주어가 되겠어요. 그쵸? 자, 그래서 축구를 하는 것은 is입니다. 어떤데요? Very exciting. 아주 신납니다. 자, 그러면 it 가주어 쓰시고요. It is 다음에 very exciting. 아주 신납니다. 뭐 하는 것이요? 그쵸? 이 부분에 진주어가 오면 되겠죠? To play soccer. 팔 번 보실게요. To watch T V show is interesting. 자, 비동사 앞에가 그쵸, 주어라고 했어요. 티비 쇼를 보는 것은 is interesting, 재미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역시 가주어 is 그 다음에 진주어죠. It is interesting. 뭐 하는 것이 to watch T V show. 자, 티비 쇼를 보는 것이 즐겁다. 자, 구 번. To learn English is not easy. 그랬어요. 역시 비동사 앞에 오는 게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짜 주어 it is 써주시고 not easy가 들어가면 되겠죠. It is not easy. 쉽지 않아요. 뭐가요? 자, 이 부분에 진주어가 들어오면 되겠죠. To learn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단어를 배열을 하는 거네요. 자, 요리하는 것은 쉽다. 자, 우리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를 배웠으니까 지금 to 진주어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그쵸? It is 쉬워요? Easy. It is easy to cook. 어, 요리하기가 쉽습니다. 자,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은 이 부분이 진주어가 되겠네요. 쉽지 않다. 자, 그러면 it is not easy 라고 해야 되겠죠. It is not easy. 쉽지 않아요. 뭐가? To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은. 자, 십이 번. 영어 책을 읽는 것은 어렵다. 이 부분이 또 주어가 되겠죠. 자, 어렵다. It is 어렵다. Hard. 뭐예요? to 부정사 와야 되죠? To read English books. 그죠? 십삼 번. 밤에 차를 운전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죠? 위험하다. 자, it is dangerous. 위험합니다. 뭐를요? To ride a car at night. 밤에 차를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십사 번. 우리의 자연을 보호하는 것은 이게 진짜 주어가 되겠죠? 중요하다. 자, it is 다음에 중요한, 그렇죠? Important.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 하는 게요? 자, to protect. 보호하는 게 중요하죠. 뭐를? Our nature. 우리의 자연을. 이렇게 해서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